CMB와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 뉴스입니다. 대전 유성구에서 열린 문화 행사 소식 알려드립니다. 재즈 음악회와 함께 수제 맥주 페스타도 열렸습니다. 이덕성 시민기자입니다.
식전 공연으로 지역 밴드 등 공연이 있었고,
사계절 즐기는 유성 온천문화축제 여름축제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유성 재즈앤비어 페스타. 이곳 유림공원에 우리 유성구민 여러분, 대전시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개막식으로 유성구청장을 비롯해서
그리고 송홍식 유성구의회 의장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구의회 의장, 지역 국회의원 등의 내빈 소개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조승래 국회의원님도 옆에 계십니다. 환영합니다.
친구와 같이 와서 여름밤 행사를 즐기고 있는 한 시민은 너무 좋은 행사라며 대전에 이런 재미있는 행사가 더 많이 개최되면 좋겠다고 합니다. 멀리 경기도에서 왔다는 한 관광객은 음악과 술이 있어 많은 힐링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하고 싶기도 해서 네, 근데 근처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왔는데 음악이랑 이제 같이 술이 있어서 네, 그만큼 힐링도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본 축제를 기획 추진하는 담당 공무원은 계절별 많은 축제가 개최되므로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 유성의 관광 활성화에도 많은 기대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유성 재즈 앤 맥주 페스타는요, 올해 처음으로 열리는 행사인데요. 우리 유성 온천 문화축제의 사계절 분산 개최 방침으로 인해서 올해 처음으로 여름에 축제를 개최하게 됐고요. 여름에 시원한 맥주와 함께 재즈 공연 즐기시라고 재즈 앤 맥주 페스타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유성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는 사실은 콘텐츠가 중요하거든요. 축제가 있으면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자연스럽게 또 관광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특히나 우리 유성구에서는 2020년도에 유성 골든 에일이라는 지역 특화 상품 맥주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과 같이 결합을 해서 맥주 축제라는 아이템을 재즈와 결합을 해서 만들어서 아마 지역 경제 활성화나 또 우리 유성구의 관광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가 됩니다.
담당 공무원은 앞으로 가을 축제와 겨울 축제 때도 많은 시민이 같이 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사계절 축제가 있는 축제 도시로서 저희가 점점 도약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름 축제가 끝나면 가을 축제, 겨울 축제가 계속 기획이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유성온천 문화축제가 사계절 개최됨으로 많은 시민이 참여하고 지역 관광 홍보에도 협심 노력하여 잊혀져가는 유성온천의 명성을 되찾고 지역 경제 발전에도 큰 힘이 되는 기회로 발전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CMB 시민기자 이덕성입니다.